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지금 보시는 사례는 물론 제 환자입니다. 저를 찾아와서 쌍꺼풀 재수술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. 이런 경우에 수술 비용이 어떻게 책정이 될까요? 지금 이분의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교정을 하였습니다. 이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요, 눈 앞쪽이 기울면서 두껍습니다. 그리고 잘 보시면 상안검 위쪽에 있는 누공과 밑에 누공이 붙을 정도로 눈 앞쪽이 가려져 있는 것입니다. 즉 기울어 있는 상태인데요. 그냥 일반적인 쌍꺼풀 수술, 즉 쌍꺼풀의 모양을 얇게 하거나 두껍게 해주는 그런 수술만 가지고는 이런 눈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쌍꺼풀 라인을 바꾸는 게 아니고 지금 기울어진 눈매 자체를 이렇게 둥글게 바꿔줘야 되기 때문인데요. 이런 과정들이 들어가게 되면 수술 비용이 더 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보다 또 다른 경우에 따라서 비용 차이가 날 수 있는 것입니다. 물론 저희 병원에는 그렇게 수술 비용이 적은 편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어려운 그런 눈들을 주로 수술을 많이 하기 때문인데요. 특히 이렇게 앞트임 흉터가 있는 경우에 이런 흉터를 인폴드 얇은 쌍꺼풀로 교정을 하려면 또 눈 앞쪽에서 상당한 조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비용이 더 들게 되는 것입니다. 즉 수술 비용이 다른 거, 또 다른 병원보다 많은 것들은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.